안녕하십니까. 네. 저녁 식사들은 다 하셨습니까? 음, 네. 그, 오늘은 잠깐, 어, 나스닥이 오늘 밤에 변곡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나스닥에 대해서 잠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대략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네요. 음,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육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음, 잠깐 나스닥이 변곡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해외 증시에 매매를 하시거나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예, 한번 왜 변곡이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짧은 변곡입니다. 네, 크게 많이 하락하지는 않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자, 이 가격이 이렇게 쭉 나스닥, 예, 나스닥 지수가 계속 상승하는데 가격이 올라가죠. 가격이 올라가는데 요 알에스아이 지표인데 요 나스닥 일봉입니다. 나스닥 일봉입니다. 예, 알에스아이 지표는 하락 중이에요. 하락이죠. 예, 여기는 과열권까지, 이 자리에서 과열권까지 들어왔다가 이렇게, 예, 이렇게 하락 중에 있어요. 예, 얘는 가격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 뭐가 되죠? divergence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면 divergence가 나오면 여기서 회전 걸릴 수 있죠. 예, divergence가 나오면 회전 걸릴 수 있어요. 나온다는 아니지만 회전 걸릴 수는 있어요. 예, 여러 가지를 체크, 체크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육십과 이백사십이 크로스가 나고 나면은 이 공간 안에 한번 들어와야죠. 지지력 테스트를 하러 이 공간 안에 한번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왜 굳이 오늘 밤이 변곡인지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가겠습니다. 네. 오늘 밤이 왜 변곡이 되는지가 여기에 나와 있어요. 자, 나스닥 예, 십 분봉입니다. 요 이백사십 선. 예, 올라갈 때는 이백사십 선을 계속 지지받고 올라가죠. 이백사십 선을 계속 지지받고 올라갑니다. 요 라인을, 수평 라인이 잡혀 있는데 고점 라인은 이렇게 잡아, 잡혀 있어요. 음, 고점을 돌파하면 지지받고 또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고 지지받고 계속 지지받던 라인을 하락 갭으로다가 깼습니다.
깼어요. 그리고 나서 요거 십삼 일 금요일 날 하락 갭으로 깼다가 또 반등이 들어왔죠. 근데 이쪽하고 반대죠. 이제는 여기가 저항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는 지지를 받았는데 계속 지지를 받던 라인이 반대로 이제 여기서는 저항이, 저항이 되고 있죠. 예, 그러면 여기처럼 저항이 되면은 이번에도 올라왔다가 여기서도 계속 저항이 됐죠. 여기선 반대로 계속 돌파 후에는 지지받았죠. 지지받았잖아요. 음, 그러면 오늘 밤에 지금 영 점 육이 퍼센트 정도 선물이 상승했으니까 이 정도는 상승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대략. 예, 그러면 오늘 밤에 요 라인이 되게 중요하죠. 여기가 전고점이 걸렸고 이백사십이 있고 지지 저항 싸움 했던 라인이 있습니다. 이 오늘 밤에 여기가 이 싸움을 하는 거죠. 이 수평 라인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래쪽에 있을 때는 저항 라인에 걸렸었고 위에 있을 때는 여기가 지지 라인이었어요. 이백사십 위에 있을 때는 지지를 받고요. 이백사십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저항이 돼야죠. 그래서 오늘 밤에 만약에 상승해서 여기가 저항이 되면 아래쪽으로 열리는 것이고요. 아니면 여기서 다시 돌파 후, 돌파가 일어나면 여기서, 여기서처럼 돌파가 일어나면 이렇게 지지받고 계속 가겠죠? 원래대로 가겠죠? 그러니까 변곡입니다. 반드시 주가는 깨는 게 먼저죠. 하락이 먼저 와야 되고 두 번째는 저항이 와야지만 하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가는 돌파 나오고, 예, 돌파가 나오고 지지를 받아야 계속 진행이 될 수가 있죠. 네. 여기가 변곡이, 변곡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오늘 밤에 결정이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